라리호.
Moves, team. Now quit it.
싫어.
Carl would approve of this.
라리호.
Darkness is our friend.
<laughs>
Long live the dwarf!
라리호.
For gold!
아, 좋아.
To the empires of old.
<laughs> 라리호. <laughs>
Coming home.
그렇게
조조님이 우리 모두를 죽일 거야.
Rock solid!
Drop sequence initiating.
내가 모두를 죽일 거다.
Fasten your seatbelts.
뒤에서 센티널 놀아야겠어. 제목은 팀원들을 <laughs> 구워버리는 초코의 하루라고.
내가 모두를 구워주지. <laughs> 원래 초콜릿은 구워질수록 달콤살콤하고 맛있다고요.
아니, 우린 드워프라고요. 초코가 아니라.
당신들을 달콤살콤하게 만들어주겠어.
광물엔 접근도 못 해보고 망한 거죠.
아이, 그니까요.
<laughs>
아니, 화염방사에 구워졌다니까.
젠장.
조심히 쏴, 조심히.
오케이, 오케이. 이번엔 좀 알 것 같아요. 이거 근데 4번 어떻게 터뜨림?
We're sending you in deep, so be on your guard.
오!
Particularly rather down.
시발.
알 것 같다면서 시작하자마자.
실수, 실수. 실수. 다 캐버려. 다. 미래의 후손에게 전해줄 광물을 남기지도 마. 우리가 다 쓰고 죽을 거야.
네, 당나귀.
우와! 오케이. 와! 캐다!
조조님, 뒤를 안 돌아보는 상태에서 뒤로 가면서 화염방사기를 쓰다가 아군 뒤쪽으로 가버리면 그대로 아군이 구워지지 않을까.
오, 맛있겠다. 안 돼가! 오! 오!
뭐야, 님 왜 누워있어요?
어?
답을 맞았어.
거기서 뭐해? 일어나. 우리 일해야지.
이 세상 빨리.
좋아, 좀 더 일을 해볼까요?
우이용.
윙.
1, 2, 1, 2, 1, 2.
Time to earn your paycheck, team. Got a doozy of a swarm on the way.
어?
네? 망할.
빨리 빨리.
빨리 캐, 빨리 캐. 빨리.
아니, 캐 문제가 아니라 전선을 구축해야 돼. 오, 뭐야? 뭔가 엄청나게 오고 있는데요?
내가 불을 쏴주지. 오.
뭐야 이거?
어, 뭐야, 이거 뭐야. 오.
으악!
아니, 시에님.
겁나 강해.
난이도 낮춰야겠다.
아, 나 죽어.
그러게요.
아이고, 망할. 니에미처럼 뒤져라.
난이도 낮춰서 합시다. 안 되겠다.
아, 갑니다.
조조님, 이걸 때려.
Drop sequence initiating.
이걸 때려, 어서. 이걸 어서 때려.
<laughs> 이 약은 모두를 구워주겠어. 달콤살벌하게 말이야.
사고 나면은 벌레랑 사람이랑 어차피 쟤밖에 안 남는다.
뚫었어요. 오, 씨, 깜짝이야. 미친. 오, 오! 우와!
응?
망할 놈들. 버섯! 버섯. 오케이. 버섯 캐고, 캐고, 오케이.
저 위에 붙어있네.
뭐야, 어디, 어디?
We got a pack of Glyphid Praetorians on an intercept course.
어?
Get ready.
아.
싸움을 준비하래. 어디? 어디로 가요?
Incoming.
예.
오오오.
오, 뭐야, 옆에서 튀어나왔어.
오! 우와!
아니, 아까 개 같은 애들이 나오는데? 그 거대한 애들?
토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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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끼.
와!
아야!
오, 뭐야, 이거.
야!
쟤 막 굴러다녀. 아니, 난이도 낮췄는데 버그인가? 왜 그대로인 것 같지?
저거 무슨 거야?
오!
나 재장전.
Supply pod is inbound.
때리면 안 돼.
와! 쓰러졌다.
딱!
으악.
난이도 하나 더 낮춰야겠네. 이거 사람 많아지면 난이도가 높아지는 시스템인가 보네. 때리기, 때리기.
뭐라 주머니
빨리
Drop sequence
졌나?
빨리 타서 때려요, 이거.
initiated.
<laughs>
때려. 다른 것보다 금부터 캐는 드워프들.
아로 팝니다.
여기 안도 꽤 넓은데.
어, 팠어요. 가자! 오. 화염방사다, 이 새끼들아! 으악!
아!
오.
끝났나?
끝난 듯. 소리가 브금이 바뀐 거만.
해치웠나?
해치웠나?
<laughs>
그럼 또 나오는데.
젠장. 오, 사라지고. 너를 사랑으로 태워줄게.
Objective completed.
사랑의 배터리가 다 찼다네요.
Press the button on the mule when you're ready. We'll send the drop pod to get you out.
돌아가! 도망쳐!
Drop pod will leave.
왔어!
노고에 감사를 표하네. 드랍보트는 자네들이 오든 안 오든 떠날 걸세.
<laughs> 문 닫아, 새끼들아.
Drop pod departing in T-minus 3 minutes.
오!
아, 여기에도 센트리가 숨기네.
이히.
For a new recruit, your performance management believes you're ready to
Fuck you. Fuck you.
Block you.
저도 minigun을 쏘면 fuck you 하는 버릇이 있어요.
무슨 버릇이야 그게.
<laughs> Fuck you too.
Fuck you.
Cry some more.
이달의 우수 직원. 임무에 총알을 들고 가도록 잊었음. 그래도 죽인 수가 제일 많음.
대체? <laughs>
Dance, monkeys!
어? 오호호.
Passing. This area is off limits to regular miners.
자네는 지금 무단 침입 중일세. 이곳은 일반 광부. 어쩌고저쩌고? 아, 몰라. 그러면 길을 막아놓든가 아니면 표시를 해두든가. 이들이 이렇게 만들어 놓고 나한테 뭘 하는 거야 왜?
일이나 하라는 것.
이래서 공산주의는 안 된다니까. 자본주의구나. 자본주의는 안 된다니까.
근데 이거 주크박스 2원씩 들어가더라고요.
예? 그래요?
네.
몰랐어. 젠장 안 들어오는
가만히 서 있으면 선충.
Moves, team. Now quit it.
예!
시애님, 제 머리를 봐줘.
<laughs> 오, 대박.
뭐지? 왜
당신들
해골이
우리가
해골이야.
됐어요.
시체를 데려왔었나?
다른 걸로 바꿔야.
That reminds me of my
오.
You know, you're not being paid by the hour.
first love.
Get to work.
콜로. 콜로. 흠. 코로나 바이러스를 전파시키겠다.
저는 헬멧 쓰고 있어서 괜찮음.
이미 전염돼서 죽은 것 같은데.
<laughs>
<laughs> 우후, 우후.
거리두기 하시네, 시엔이.
<laughs>
2m.
이거 뭐예요? 어?
아,
No!
헤헤헤, 당신이 형편없. 아!
Damn!
<laughs> 오!
어,
시엔님이 성공했어. 어?
아.
야! 오! 오!
Like,
오!
Launch control reports foreign object.
아!
Would you
네가 토한 거야.
시엔님 또 그러고 있어요?
happen to know anything about it?
떴다!
that will do.
아!
Hot potato!
오! 집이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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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이거 누가 건드렸어?
Stop it now.
<laughs>
공격 재조정.
위험, 만지지 마.
만져! 히히!
와.
두 녀석 당신들을 위한 거라고!
예.
들어와졌는데? 아, 이게 대기실이구나.
보세요. 이거 때려요.
Fuck you.
Time for some action!
이걸 어서 때려.
이거 때려.
이걸 때려야 돼.
<laughs> 발사!
Lights up! Where is it?
몰카이트를 점적해. 오!
Fuck you.
Fuck you! 오!
Don't waste your energy! Some better equipment.
잘 먹어라.
Sweet time, old
매력적인걸.
그건 그렇긴 해네.
lady.
난 또 겐지 하실 줄 알았지.
I've got all day.
뭐야, 카리슴?
땅으로 들어오.
카리슴 못 참지.
칼은 아니고 도끼는 있는데.
아, 여기 도끼 있어요, 저도. 오, 깜짝이야. 괴물인 줄 알았네. 오케이. 너를 땅으로 들어오는.
그래가지고 제가 저거 귀엽던 거거든요. 그냥.
Ordered is on the way.
위협에 당하지 않게 조심하십시오.
Fuck you.
어, 맛있어.
Swarm detected.
보급 주워가요.
Lock on, get ready.
알아.
온다, 온다.
어느 쪽에서 오는 거임?
보급, 보급.
어느 쪽에서 오는 거임?
보급에서 죽어요.
모름. 아직 모름. 왜 위쪽에 있냐?
Fuck you.
Fuck you too.
I've got it!
아니 쏘고 있는데 조조님이 계속 사선으로 들어와.
배식을 좀 하셔야겠군. 아, 아.
오! 오! 버텨! 와봐라, 새끼라, 와봐라!
Keep fighting, team. We're almost...
오, 깜짝이야. 죄송해요.
조조님한테 또 구워지는 피해자가 추가되었군.
오, 죽어라!
Morkite quota met. That was some first-class mining team. Escape button on the mule is...
오,
누르지 맙시다.
너무 아프다.
다 죽어라!
아이씨, 나
뚫어주지.
예.
구덩이가.
제가 안 그래도 여기 수직으로 뚫려 있어서 이거 뭘까요? 이랬었는데.
News team, a pack of Praetorians have diverted towards you.
어?
Get ready.
안 싸운 다음에 보급 받아야겠다.
너네.
등장. 우와. 오. 우와, 나 날았어. 미치겠네.
Split up.
이건 뭐야?
뭐가 이거예요?
뭔가 이상한 홀로, 알리바이구나. 아.
아니, 나 왜 이렇게 어그를 많이 끌리지?
The war is almost over. Wipe out what's left.
오케이, 죽었다. 오! 드릴 먹어라! 드릴 먹어라!
폭탄 맛 좀 봐라.
드릴 먹어라! 와, 나다! 사망.
예?
오, 왔어. 아, 살았다.
I owe you one.
신세를 졌네.
Dropbot has arrived, retrieving the mule.
아,
이거 잡았음.
드릴 맛 좀 봐라! 드릴 맛 좀 봐라, 이것들아.
탄약 낭비한 볼을 여기서 봤네, 씨발.
그러니까 왜 그러냐고.
아!
이거 맹독충이야!
오! 딱 죽어!
뭐야, 왜 안 올라가죠?
아, 미안해요!
힘들었다, 왠지.
Fuck you.
빨리 쳐야 돼. 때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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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리기.
<laughs> 오.
놔주셔.
오, 바닥이.
어?
뭐야, 씨발, 이거. 화면 깨진 게 아니었어?
땅 좀 파고 있어봐요. 전 여기 파게요. 오! 오! 와!
응?
오씨, 이거 뭐야? 와!
Got it right between the eyes.
와, 이 길이 왜 이러냐, 이거?
와, 망할 놈들.
뭐야, 님 뭐 하는데 죽어?
와!
아.
이거 driller가 필수겠는데?
오!
Die like your mother did.
아, 여기 괴물 왜 이렇게 많아? 아우! 아, 나 죽겠다! 아우!
Deep Rock really need to provide some better equipment.
아우. 저 여기 고립됐어요.
물 불러야 되는데.
It's overheated.
볼 불러가지고.
The scanner just lit up like a Christmas tree.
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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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뮬.
We got a swarm incoming.
왜?
아, 살려줘.
우와! 딱!
살려줘.
사망.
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거죠?
아. 침이 붙어서.
Contact!
오이, 저 새끼 breath도 쏘네.
아, 죽어라!
Run for cover!
아!
요, 뭐야, 뭐가 막 터져.
또 죽었어. 어. 오, 죽어!
야, 쓰레기 같은 게임이야. 하지만 재밌어. 이 맛에 하는 거지.
뭐 이런 게임이 다 있담 이거예요?
게임이 다 있다.
넌 어딨지?
하지만 재밌어. 그래?
주주님 여기 뚫어주세요. 흙 있는데.
오케이.
God damn these drills. Over here, hurry, please.
아예 다 유지가 있네.
짱알.
Rubbish.
나이트라 80까지 채웠어요.
감사합니다. 안 감사함, 씨발.
님 부숴놓고 안 감사하네.
갑자기?
떨어졌잖아!
본인이 부숴놓고 안 감사하네.
아, 씨발!
진짜.
이제 감사함.
어이없네.
이제 감사함.
Molly.
진정하십시오. 그냥 우주괴물일 뿐입니다.
우주괴물이 좀 큰데?
여기 근데?
아, 내 앞에 누가 있어.
더블 노려!
Watch your fire, moron.
오! 어디서? 오!
똥물릴 노력.
죽였어요.
아니 왜 화염방사를 저희 있는 쪽으로 쏘시는 거죠?
줄 사정거리 되게 넓네, 이거.
아, 죽어라!
와, 드릴러 최고다.
찾았다! 찾았어요!
주세요, 빨리 와.
아,
빨리, 우리 빨리. 수비, 수비, 수비.
이거, 어디도?
아, 아니다, 아니다. 님 빨리 들고 올라가자 우리.
오, 좋아.
저기 출발 지점이거든요. 두영님 저희 출발 지점에서 만나요.
네, 지금 님들 뒤에 있음.
밀리는 속도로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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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로.
오케이.
터진다!
어떻게 없잖아요. 오! Wash the fuck the shit!
Your history.
Get the fuck the shit! 야, 더러워!
화석은
물!
I called for Molly.
여기 있구나. 아, 여기에 넣으면 돼요?
네.
All eggs collected.
그럼 아마 또
Management will be pleased. Escape pod button is active.
그냥 갈까요? 어떡할까요?
갑시다, 그냥. 탈출합시다.
어, 좋아. 안 되지.
빨리 때려. 빨리 때려.
와!
오!
딱! 악대비 더 강하기다, 이 자식들아.
빨리 와요, 님.
아, 가고 싶은데. 야!
앞에 뭐 있어요? 아,
아! 왔어요.
오케이, 들어감.
탈출지요.
Drop pod departing in
어, 미친.
오.
T-minus 3 minutes. Good work.
오, 살았어.
We're pulling you back in.
Believer, Rock
If you don't
Go we fight for rock and stone.
통발 다
락킹.
오케이.
돌렸다. 게임 두 번 하니까 통발이 다 끝나네.
하하하.
Yeah!
Yes. 아, 많이 캤다.
오.